전기차 태아조 태아조 태죠.
안녕하세요. 전기차 태아죠 태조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테슬라에 관심이 있다면 여기에서 채널을 구독하여 최신 뉴스를 놓치지 마세요. 우리가 십만 명의 구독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우리의 독점 커뮤니티의 일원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와 전기차 업계에 대한 흥미진진한 소식들을 가득 담아왔습니다. 테슬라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업데이트와 전기차 업계의 최신 동향까지 모두 다뤄보려고 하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모두 집중하세요.
테슬라 북미 지역에서 AWD 신형 모델 Y 주문 시작 및 새로운 색상 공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신나는 테슬라 소식을 들고 왔어요. 바로 테슬라가 북미 지역에서 AWD 신형 모델 Y의 주문을 시작했고 동시에 새로운 색상 옵션을 공개했다는 소식인데요. 이 소식은 테슬라 오너 여러분뿐 아니라 전기차 팬들 모두에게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업데이트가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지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풀어 설명해 드릴게요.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시고요. 먼저 이번 소식의 배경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북미 지역에서 최근 테슬라는 리프레시 모델 Y를 선보인 지 세 달이 지났어요. 그동안 기존의 런치 에디션 모델 Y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었는데요. 이번에 테슬라는 런치 에디션을 공식적으로 종료하면서 신속하게 AWD 신형 모델 Y를 더 많은 고객에게 선보이겠다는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품 라인업을 새롭게 교체하는 건 정말 중요한 이슈인데요. 왜냐하면 런치 에디션에는 다양한 프리미엄 옵션들이 이미 번들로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인데 그 번들 옵션들이 바로 차값에 상당한 부담을 주기도 했거든요. 런치 에디션 모델 Y에는 여러 가지 추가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예를 들면 원하는 어떤 색상의 페인트도 선택할 수 있는 옵션 최대 천오백 달러 상당 이십 인치 헬릭스 이 점 영 tow 패키지 약 천 달러, 원하는 어떤 인테리어 컬러도 선택 가능한 옵션 약 천 달러, 그리고 최신 에프에스디 기능 약 팔천 달러가 가속 부스트 약 이천 달러까지 모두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었답니다. 물론 런치 에디션에는 고유의 배지와 트림 같은 세부 디자인 요소들도 포함되어 있었지만 그 외의 모든 추가 기능은 다른 모델 Y trim에서도 개별 구매가 가능했어요. 이렇듯 런치 에디션은 만약 기본 모델에 여러 옵션을 추가하려고 한다면 사실상 오천 달러 정도의 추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꽤 매력적인 패키지였어요. 그러나 테슬라는 이번에 고객 여러분들이 좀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신형 모델 Y를 경험할 수 있도록 런치 에디션을 종료하고 AWD 모델 Y의 주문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다고 해요. 업데이트된 가격은 정말 눈에 띄는데요. 우선 리프레시 모델 Y 롱 레인지의 경우 런치 에디션 시절 가격이 미화 오만 구천 캐나다 달러 팔만 사천구백구십 달러였던 반면에 이제 일반 AWD 모델 Y는 미화 사만 팔천구백 달러 육만 구천구백구십 달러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옵션을 추가한 AWD 모델 Y는 미화 육만 사천사백구십 달러 캐나다 달러 책정되어 있는데요. 이 차이는 신형 모델 Y가 첫 번째 세대 모델 Y보다 롱레인지 AWD 버전이 미화 천 달러 캐나다 달러 천 달러 정도 더 비싸다는 점도 함께 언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격 변동은 구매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께 정말 중요한 정보인 만큼 꼭 참고하셔야 해요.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소식은 바로 테슬라가 이번에도 모델 Y에 모바일 커넥터를 포함시켰다는 점입니다. 아시다시피 테슬라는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 차량에 모바일 커넥터를 기본 포함시키지 않았는데요. 이번에는 모델 Y에 한해서 다시 포함시켜줌으로써 사용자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주고자 하는 모습이 보인답니다. 모바일 커넥터는 차량을 충전할 때 혹은 비상시 외부 전원 공급을 가능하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액세서리인데요. 이렇게 포함된다고 하니 사용자 입장에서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겠죠? 그리고 여러분, 가장 인상적인 포인트 중 하나는 새로운 색상 옵션의 공개입니다. 테슬라는 이번에 다이먼드 블랙이라고 불리는 새로운 프리미엄 페인트 컬러를 선보였는데요. 이 색상은 기존에 많이 사용되던 일반적인 블랙 컬러와는 완전히 다른 반짝이는 sparkle 효과와 multi-coat 처리가 되어 있어 한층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이 다이먼드 블랙은 미화 천오백 달러의 추가 비용이 발생하며 단순한 색상 변경을 넘어서 차량의 전체적인 스타일과 느낌을 확 바꿔놓을 정도로 프리미엄 옵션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어요. 테슬라의 수석 디자이너 프렌즈 본 HOLGHAI 새로운 컬러 옵션에 대해 언급한 바 있는데요. 사실 기존의 블랙 컬러는 수년간 거의 표준으로만 사용되어 왔기 때문에 새로운 다이먼드 블랙이 얼마나 신선하고 독특한 선택인지를 생각해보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이런 소식들이 쏟아지면 저는 항상 테슬라가 앞으로 얼마나 더 혁신적인 방향으로 전개될지 감탄하게 되는데요. 북미 시장에서 이렇게 AWD 신형 모델 Y의 주문을 시작하면서 가격도 합리적으로 조정한 점, 그리고 새로운 고급 옵션인 다이먼드 블랙을 공개한 점 등은 모두 테슬라가 고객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시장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 있겠어요. 제가 개인적으로도 전기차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번 업데이트는 정말 기대 이상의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아마 많은 옵션 선택과 가격 비교 때문에 고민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번들로 제공되던 런치 에디션의 혜택을 개별 옵션으로도 선택할 수 있게 해주면서도 가격은 조금 더 저렴해진 것 같아서 많은 소비자분들이 만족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프리미엄 페인트 컬러에 관심이 많았다면 다이먼드 블랙은 정말 꼭 한번 눈여겨보셔야 할 선택지가 될 거예요. 차량에 반짝이는 sparkle이 들어가면 야간에나 주행할 때 모두 반응이 달라질 테니까요. 테슬라 차량이 사이렌 소리 감지 시 긴급 차량 경고 표시 기능 추가 예정. 테슬라의 기술 혁신은 늘 우리를 놀라게 하는데요. 이번 업데이트도 예외가 아니에요. 이번 기능은 테슬라가 이미 에프에스디의 여러 센서 중 하나로 청각을 추가하고 있다는 사실에서부터 시작돼요.
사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말 몇몇 에프에스디 업데이트를 통해 테슬라는 차량 내부의 음성 입력을 수집하기 시작했는데요. 이것은 긴급 차량의 사이렌 소리를 인식하고 대응하기 위한 기반 기술로 사용되고 있답니다. 테슬라의 브이피 오브 에이아이인 에샤크 이엘엘유에스더블유에이엠와이도 이전의 것이라고 확신을 주었는데 이제 그 약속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번 업데이트에서 테슬라는 차량이 주변에서 사이렌 소리를 감지하면 운전자에게 긴급 차량 접근 경고를 표시하는 기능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이 기능은 차량이 소리를 듣고 즉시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업데이트가 이미 이천이십오 점 팔 버전의 production 코드에서 발견되었기 때문에 머지않아 모든 테슬라 차량에 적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이 기능 덕분에 운전자는 혹시라도 긴급 차량이 다가오는 상황에서 더 빠르고 안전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이제 이 기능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긴급 차량 경고 기능은 사이렌 소리나 심지어 긴급 차량의 시각적 신호를 통해 작동하게 됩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차량 소유자가 내부 마이크 사용에 대한 권한을 부여해야 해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테슬라 차량은 하나의 내부 마이크만 갖고 있는데 이 마이크는 보통 음성 명령이나 블루투스를 통한 통화 등에 활용되는데요. 이번 업데이트로 인해 긴급 상황에서도 이 마이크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운전 중에 가까이서 사이렌 소리가 들리면 테슬라 차량은 즉시 주변의 소리를 분석해서 이건 긴급 차량의 사이렌이다 라고 판단하고 미디어 볼륨을 자동으로 낮추면서 디스플레이 화면에 경고 메시지를 띄우게 됩니다. 여러분, 이때 차량 디스플레이에는 아마도 Keep Your Eyes on the Road 같은 경고 메시지 대신 긴급 차량 접근을 알리는 새로운 메시지가 나타날 거예요. 소리 분석 데이터는 차량 내부에서만 처리되며 데이터 공유 옵션이 활성화되지 않는 한 외부로 전송되거나 저장되지 않기 때문에 프라이버시에도 문제가 없답니다. 이 기능이 왜 그렇게 멋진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도로에서 운전 중일 때 갑자기 사이렌 소리가 들린다면 보통 우리는 자연스럽게 귀를 기울이고 주위를 살펴야 하잖아요. 그런데 만약 운전 중에 피곤해서나 산만해서 그 상황을 놓친다면 큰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겠죠. 그런데 이 기능이 있다면 차량이 스스로 이쪽에서 사이렌 소리가 들려요. 긴급 차량이 접근 중입니다. 라며 경고해 주니까 곧바로 상황을 파악하고 안전하게 차선을 변경하거나 정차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간단히 말해 이 기능은 운전자의 안전을 강화하고 사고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혁신적인 기술인 셈입니다. 또 하나 재밌는 점은 이 긴급 차량 경고 기능은 에프에스디 모드가 활성화되었을 때뿐만 아니라 운전자가 직접 자율주행 모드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작동한다는 점이에요. 즉, 여러분이 직접 핸들을 잡고 운전 중이더라도 차량이 주변 소리를 감지해 미디어 볼륨을 자동으로 조절하고 화면에 경고 메시지를 표시해주니까 매우 안전하죠. 이 점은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이 단순히 로보택시나 고속도로 주행에 국한되지 않고 일반 운전 상황에서도 우리의 안전을 보장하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여러분, 이런 기술적인 업데이트가 얼마나 중요한지 조금 더 배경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율주행 시스템에서는 센서라고 부르는 다양한 입력 장치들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아는 바로는 시각과 청각 그리고 그 외의 여러 환경 센서들이 존재하는데요. 특히 청각 센서는 운전자나 차량이 일반적으로 인지하기 어려운 긴급 상황을 미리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면 소리를 통해 접근 중인 구급차나 소방차를 미리 감지함으로써 운전자가 더 빠르게 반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기술은 기존의 카메라나 레이더 센서와는 다른 또 하나의 안전망 역할을 하는 것이 정말 멋지다고 생각해요. 또한 테슬라의 최신 모델 Y와 같이 다방향으로 소리를 수집할 수 있는 여러 내부 마이크가 탑재된 차량에서는 더욱 정교한 분석이 가능해집니다. 물론 대부분의 테슬라 차량은 하나의 마이크로 시스템을 운영하지만 새로운 모델에서는 마이크 성능과 소리 차단 기능이 크게 개선되어 있어 더 정확하게 긴급 차량의 사이렌 소리를 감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어요. 이와 같은 변화들은 단순히 기능적인 업데이트 이상의 의미를 가지는데요. 이는 테슬라가 지속적으로 자율주행 기능의 안전성을 향상시키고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보여줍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긴급 상황에서 직접 경험했던 적이 있는데 운전 중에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는데 제가 그 소리를 제대로 인지하지 못해 상황을 놓친 적이 있었어요. 그때 만약 이 기능이 적용되어 있었다면 제가 바로 상황을 인지하고 빠르게 대처할 수 있었을 텐데 정말 다행스러웠을 거예요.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아마 이 기능의 가치를 더욱 실감하실 겁니다. 이 기능은 아직 정식으로 모든 차량에 적용되지는 않았지만 머지않아 업데이트를 통해 활성화될 예정이라고 하니 여러분의 기대감을 더욱 높여줍니다. 어떤 방식으로 업데이트 될지는 서버 측 설정 변경으로 이루어지거나 혹은 테슬라의 이천이십오 봄 업데이트에 포함될 가능성이 크다고 알려져 있어요. 테슬라의 서비스팀이 이 기능을 어떻게 구현할지 그리고 경고 메시지와 미디어 볼륨이 정확히 어떤 방식으로 조절될지 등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곧 공개될 예정이니 계속해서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